네, 서울 문산 고속도로인데 요금이 엄청 비싸서 한번 올려보려고요. 지금 고양 분기점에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.
잠시 후 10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.
이게 5.6이죠? 5.6인데 뭐 한 500m쯤밖에 안 했을 거예요. 들어오자마자 켰으니까. 통행요금이 얼마나 비싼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한번 알려주려고요. 참고로 제 차는 화물차 조금 큰 차예요.
2km 앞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2km. 그러면은 고속도로 거리로는 한 3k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고양 분기점에서 탔으니까. 외곽순환도로 타다가 고양 분기점으로 탔어요. 얼마나 좀 볼게요. 요금이 조금 센 정도가 아니에요. 많이 센 것도 아니고 엄청 세요. 엄청. 아마 내 생각으로는.